기도는 고난을 참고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그분을 붙잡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분을 붙잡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그대에게 힘주시며 일하십니다. 그분을 믿고 그분을 붙잡는 그대 되길 바랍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 11월 28일 오늘의 기도와 성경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421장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진실한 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율법의 본질을 가진 참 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율법의 본질을 가진 참 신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불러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 뉘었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누가복음 10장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